안녕하세요 여러분, 흙감자쌤입니다. 오늘은 연필 소묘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선 연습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연필 소묘 실력이 많이 좋아지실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선 연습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형태를 좀 그려야 되는데, 제가 오늘 형태 뜨는 거는 이렇게 마카 뚜껑이 있어 가지고 요걸 한번 활용해 볼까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은 집에서 웬만하면 사각형에 가까운 형태들을 가지고 이렇게 대고서는 형태를 뜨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형태를 떠야 될 것 같은데 왜 이걸 대고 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처음에 선 연습 때는 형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형태보다는 오히려 선 연습에 중점을 둬야 되기 때문에 형태는 좀 일정한 걸로 여러 개를 떠놓고 그 안에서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집에 사각형 중에서 손바닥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로 물품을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오늘 보여드릴 거는 세 개 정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 정도를 떠주시고요. 먼저 첫 번째로 쓸 선은 언제 쓰냐면요, 이제 물체가 밝은 사물일 때, 밝음부터 어둠까지 쭉 풀어서 쓰고 싶을 때 쓰는 선인데요. 한 방향으로만 쭉 깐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칸은 바깥으로 삐져나가도 상관없고요. 어느 방향에서 시작을 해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사선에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선을 쓰실 때 전체적으로 쭉 한번 지나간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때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 밝은 사물이잖아요. 밝은 사물이기 때문에 이 끝에서 시작했다가 여기로 오면서 밝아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점은 조금 더 힘을 주면서 시작을 했다가 천천히 뒤로 가면서 밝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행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여기로 오면서 밝아진다 했잖아요. 그러면 시작점을 다시 어둡게 잡아봅니다. 어둡게 잡고 이 사이를 이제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넣어주는데, 틈 사이가 좀 벌어졌다거나 아니면은 밝기가 좀 애매하게 줄무늬 형태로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다시 시작 지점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마 하나의 연필 가지고서는 가장 진한 것부터 가장 밝은 것까지 쓰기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은 하나의 연필만 가지고 가장 어두움부터 가장 밝음까지 연습을 해보시는 게 나중에 표현할 때도 굉장히 시간 단축도 되고 자유롭게 표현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근데 아, 저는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좀 편하게 좀 편하게 그림 그리고 싶어요. 밝은 건 밝게 하고 싶고 어두운 건 어둡게 확실하게 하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연필의 종류를 조금 다양하게 구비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는 걸 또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 에이치비 연필만 사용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해서 끝을 잡고 지금 방향을 한 번도 안 바꿨어요. 같은 방향으로만 계속 곱게 깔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나면요, 잡고 푸는 연습까지 하셨으면 이제 반대로 다른 방향에서도 선을 쓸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쪽에서 시작해서 안쪽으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쓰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끝에서 잡고 안쪽으로 그라데이션. 연필을 잡으실 때 힘을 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연필을 잡으실 때 조금 꾹 잡는 거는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진하게 잘 나와요. 그 밝은 걸 쓸 때에는 손에 힘을 많이 빼셔야 되는데 손목만 움직이고 잡고 있는 손가락 자체에는 힘을 좀 푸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잡고 안쪽으로. 자, 처음에 그라데이션이라고 잡고 풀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은 선 연습이니까 모퉁이에서부터 선을 쓸 때 그라데이션을 쓰는 연습을 한 방향에 맞춰서 쭉 연습해 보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꼭 어두운 데에서 밝은 데로 가고 끊었다가 다시 처음부터 가는 게 아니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선을 촘촘하게 쓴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라데이션이 아니고 톤을 계속 중첩해서 쌓아가는 방식을 보여드릴 거예요. 선을 계속해서 중첩해서 쌓아나간다는 거는 물체가 중간 어두운 톤을 지니고 있을 때 주로 쓰는 선인데, 맨 처음 거는 밝은 사물일 때 어둠부터 밝음까지 쭉 쓰는 선이라고 추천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이렇게 연필의 어두운 부분이라든지 색감 자체가 어두운 톤으로 되어 있는 계열들은 이렇게 쌓아서 하는 방법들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쓸 때부터 선을 힘을 줘가지고 쭉 깔아도 되지만 단계별로 그라데이션을 주고 싶다 할 때에는 방향을 맞춰서 쌓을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집에서 혼자 연습을 하실 때 나타날 현상인데 이렇게 줄무늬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띠같이 이렇게 나타나게 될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떤 특정 부분에서 손의 위치나 힘이 조금 다르게 들어갔을 때 이렇게 띠같이 줄무늬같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천천히 다시 처음부터 쌓으시면 됩니다. 자, 사선으로 쌓고 나서 그 다음에 같은 톤으로 쌓기 위해서는 이제 사십오 도 기울기를 가지고서는 톤을 쌓으라고 하는데요. 완전히 반대가 되는 방향으로 선을 깔게 되면은 선이 이제 붕붕 뜨게 됩니다. 그래서 같이 어울리지 못해요. 그래서 추천을 드릴 때에는 보통 맨 처음에 썼던 선에서 사십오 도 정도를 기울여 가지고 계속 톤을 쌓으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십오 도 가로선으로 기울여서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선으로 한번 쭉 다 쌓았으면, 자, 가로선으로 쭉 한번 다 쌓았으면은 다시 처음에 썼던 선 방향에서 사십오 도 정도를 또 기울인다 생각하시면 세로선으로도 쓸 수가 있겠죠. 세로선으로 쓰는데 연필을 쓸 때 만약에 마지막 쓰는 선 자체를 조금 더 보여주고 싶다, 그 선을 강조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연필을 좀 세워서 써야 되는데, 저는 지금 딱히 강조하고 싶지 않고 색감을 일정하게 뽑고 싶기 때문에 색감을 일정하게 뽑기 위해서 그냥 쭉 눕혀서 연필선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정한 힘으로 이렇게 쭉 하게 되면은 전체적인 색감 톤이 많이 올라오게 돼 있어요. 첫 번째와 다르게 요거는 시작부터가 색감 자체가 한 톤이 올라와 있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어두운 톤으로 갈 거다 그러면 맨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셔서 쌌는데, 이때부터는 힘을 줍니다. 힘을 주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선, 가로선 똑같이 힘 조금 더 준 상태로 올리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선 같은 경우에는 얘는 밝은 사물을 가지고서는 쭉 진행을 한다 했고, 얘는 중간 어두운 톤을 가지고 쭉 톤을 끌고 갈 때 사용된다고 했는데요. 마지막은 입체를 조금 더 쉽게 설정하고 들어갈 수 있는 선입니다. 빛을 왼쪽 위에서 준다고 했을 때 이런 평면의 사물 같은 경우에도 정면샷으로 그릴 때 어떻게 그려야 될지 궁금하시잖아요. 요게 지금 자일리톨하고 좀 비슷한 비례와 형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자일리톨 끄트머리가 어떻게 끊기는지 이렇게 다크 라인을, 어둠의 흐름 라인을 스케치로 간단하게 떠보겠습니다. 어둠의 위치를 이렇게 스케치로 만들어 놓고 나면은 빛이 왼쪽 위에서 온다고 했을 때 반대 방향 하단 부분이 어둡겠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그대로 이 밑부분으로 선을 씁니다. 선을 쭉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로선 같은 경우도 쭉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끄트머리가 동그랗게, 어, 외곽의 끝이 동그랗게 말려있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선으로 그리시는 게 아니고 말려있는 방향대로 선을 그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선을 쓰시면 입체를 잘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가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지금 입체를 조금 더 깊게 나타내고 싶으시다면은 요 밑에 있는 부분 외곽 선에다가 조금 더 어두운 걸 진하게 라인을 잡아 보시면 이렇게 그림자처럼 형태가 나타나면서 볼륨감이 생기겠죠. 요런 작업 자체도 선연습의 일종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연습을 가지고 습작을 하실 때에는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될 게 뭐냐면 어떤 걸 표현하기 위한 선연습인지 그런 걸 좀 미리 사전에 계획을 세워두시고 해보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끝이 납니다. 짠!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연필로 선긋기 연습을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한 번에 잘 안 된다고 주눅들지 마시고 반복적으로 연습해 보시면서 계속 시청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그려보고 싶은 사물이 있는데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